예수 말씀하시기를 누가 오늘 일할까? 곡식 이거 거둘 테니 누가 추수하리요? 무한상을 주시려고 일할 사람 부르니 주의 직분 맡으려고 대답하리 누구냐?
멀리 가서 이방 사람 구원하지 못하나 내 집 근처 다니면서 건질 죄인 많도다. 천사같이 말 못하고 바울같이 못하나 예수께서 구속함을 힘을 다해 전하세.
죽을 사람 구하라고 예수 너를 부르니 힘이 없어 못한다고 핑계하지 말아라. 주가 주신 직분 맡아 항상 기뻐 지키고 부르실 때 대답할 말 나를 보내주소서.
우리 느헤미야의 기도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사실 기도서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느헤미야의 기도가 아주 곳곳마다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한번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면서 그리고 성벽을 완성하면서 어떤 기도를 드리고 어떻게 그 삶을 이끌어가는가 한번 우리 살펴보려고 합니다. 느헤미야 12장 우리 1절 그리고 27절 두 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12장 1절, 성벽을 하나님께 봉헌합니다. 그때에 느헤미야가 어떻게 행하고 어떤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가. 느헤미야 12장 우리 1절 먼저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자, 여기까지 읽고요. 27절 말씀으로 갑니다. 27절 말씀 같이 찾아서 합독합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네, 한번 이 두 가지 말씀 가지고 12장에 담겨져 있는 느헤미야의 기도 한번 우리가 이제부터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느헤미야는 무너져 버린 한 민족을 세우는데 꿈을 꾸다 멈춰버린 그 민족 공동체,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은 거의 불가능한 일인 것처럼 느껴지는 그 일들을 다시 시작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2장은 명단이 나옵니다. 명단이 나오는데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명단이 나오고 성전 봉헌식을, 그리고 아주 긴 명단이 나오죠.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예수와, 그리고 이 사람들은 한 시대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먼저 와서 성전을 재건하고 그 이후에 에스라가 옵니다. 학사 에스라가 와서, 그러니까 에스라는 훨씬 후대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구약의 후반기를 살펴볼 때에 귀하게 쓰임받는 3세대가 나옵니다. 아주 놀랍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세 세대가 나와요. 출애굽기에는 2세대만 쓰임받죠.
그 출애굽기 1세대는 광야에서 다 죽고 출애굽기 2세대 여호수아 갈렙과 함께 가나안 정복을 이룹니다. 그러나 출애굽기 3세대는 비참한 비극의 역사가 시작하죠. 사사기의 혼란이 초래됩니다. 그러니까 길게 보면 구약의 앞부분에 있는 그 출애굽기 1세대, 2세대, 3세대 가운데 쓰임받은 세대는 2세대만 쓰임받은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 세대. 그러나 이제 포로기 후반에 이제 우리가 읽은 이 명단, 100명의 명단이 나오는데 여기에 한 세 세대의 역사가 압축되어져 있는데, 자, 성전을 다시 세우고 그리고 성벽을 재건하는데 3세대에 걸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1세대를 그렇게 보시면 돼요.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예수아와, 이게 1세대예요. 그 다음에 2세대는 에스라, 학사 에스라로, 그리고 바로 이제 3세대가 느헤미야 이후부터 펼쳐지는 이 시대, 3세대에 걸쳐서 놀랍게 성전을 다시 세우고 성벽을 재건하는 놀라운 과업을 이루게 됩니다. 굉장히 놀라운 세대예요. 1세대, 2세대, 3세대까지 다 쓰임을 받았다. 근데 느헤미야는 오늘 본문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을 주님 앞에 구하고 있습니다. 사실 명단이 나오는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느헤미야의 기도인데 중보의 기도예요. 우리가 특별히 중보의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중보의 기도를 드리는데 느헤미야가 아주 그 옛날부터의 그러니까 총독 스룹바벨처럼 또 대제사장 예수아 때부터 그때부터 시작된 성전 재건을 위해서 시도했던 사람들의 명단부터 성벽이 완성되어질 때까지 헌신했던 사람들의 명단을 다 담아내고 있는데 이게 바로 느헤미야의 중보기도의 명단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대를 기억하면서 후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느헤미야의 기도, 정말로 특별히 기도가 무르익어갈수록 기도가 깊어질수록 더 넓게 기도하게 되어지고 더 깊게 기도하게 되어지는데 특별히 중보의 기도가 그의 삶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중보의 기도가, 그래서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죠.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조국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보의 기도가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27절부터 성벽 봉헌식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가 보아야 될 게 무엇이냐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명단이 나오고요. 자, 성벽을 봉헌하러 올라가는데 찬송하는 두 행렬이 나옵니다. 첫 번째 행렬은 느헤미야가 이끌고요. 또 다른 행렬은 학사 에스라가 이끕니다. 그래서 오늘 느헤미야 12장 거의 100명에 육박하는 사람들, 느헤미야의 중보기도의 명단이다. 선대를 기억하면서 후대까지 기도하는 그런 놀라운 기도의 넓이와 범위를 가졌다. 우리의 기도가 깊어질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을 기도하게 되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중보 기도자의 명단이 많아지는 겁니다. 결국 기도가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기도로 나아갈 때, 그래서 느헤미야의 기도는 바로 중보하는 기도였고, 특별히 그 기도가 어떻게 현실 가운데 힘을 발휘했냐면, 그렇죠. 기도는 단순히 공허하게 허공에 울리는 외침이 아닙니다. 우리가 한 기도는 반드시 우리의 삶에 새로운 힘과 변화의 동력이 됩니다. 느헤미야가 이렇게 기도하였을 때에 놀라운 현실에서의 열매가 맺혀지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느헤미야 홀로 성장한 게 아니라, 느헤미야만 홀로 하나님께 쓰임받은 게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함께 쓰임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의 중보 기도의 범위가 넓어질수록 여러분들만 성장하고 여러분들만 쓰임받는 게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함께 쓰임받게 되어지는 강력한 한 시대가 재건되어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 홀로 성장한 게 아니에요. 함께 성장합니다. 느헤미야 혼자 쓰임받은 게 아닙니다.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이 쓰셨는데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하여 그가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어지는, 이것이 결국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만 쓰임받으면 그렇죠, 한 세대로 끝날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자녀까지 쓰임받는다면, 나의 그 자녀의 후대까지 쓰임받게 되어진다면, 우리가 한번 성전이 재건되어지고 성벽이 재건되어지는 이 3세대의 역사 가운데 그런 소망을 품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포로기 후반기부터 이스라엘 공동체가 굉장히 영적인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게 있어요. 바로 다음 세대를 세우는 겁니다. 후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중보기도의 제목이 넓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도의 후대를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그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가정 가운데 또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중보의 기도의 그 기도자의 명단이 100명이 된다면 느헤미야처럼 귀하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쓰임받게 되어지고 함께 성장하게 되어지는 귀한 은혜의 역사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느헤미야의 중보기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기도자의 명단이, 우리 중보기도의 명단이 더 넓어지게 하여 주시고 은혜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기도의 후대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 당대에 쓰임받고 나 당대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의 다음 세대까지 강력하게 하나님께 쓰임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무너진 성전과 예배를 회복하고 무너진 성벽을 재건케 되어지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정 가운데, 주의 교회 가운데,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여 3차 합심으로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